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도 같이 오나 봐.
저는 막 몸에 전신 문신 있고 막 대치동 근처 살고 저 에스엠이 공전에서 나는 그래서 한 명은 안 만나. 난 최소한 두 명 정도 <laughs> 만나야 돼. 등병이 어때? 아, 근데 등병이가 괜찮긴 해. 등병이 하나면은 모든 게 다 해결되는. 등병아, <laughs> 떡볶이 좋아하니? 오늘따라 그가 너무 그립다. 등병이가 이렇게 손을 꼴 때 귀엽더라고요. 봉, 등병이 또 볼살 봐봐요. 볼살 얼마나 많아요. 턱도 두 개고 잡을 게 얼마나 많은데요. 그런 남자예요, 등병이는. 등병이 전화기 너무 제일 좋아. 야, 등병아.
음,
근데 그 뭐야, 우리 언제 만나냐?
언제 시간 되는데?
글쎄, 넌 언제 시간대?
아니, 나는 항상 맞춰야지.
야, 그냥 콩이라고 해. 편하게 해.
<laughs>
아, 저 커플티요. <laughs> 저 커플티에 커플 신발 <laughs> 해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저 근데 연애하면은 잘해줘요. 진짜 뒤돌아서도 후회를 안 할 정도로 잘해줘요. 구월 이십일일에 지에스 이십오 콘텐츠에서 등병이랑 어? 오만 개 이상 플러스 주 랭킹 칠십 점 이상 되면은 등병이랑 우결하겠습니다. 등병아, 기대할게. 네 끼쭈를 받아라.